안녕하세요. 교회진흥원 강성모 강사입니다. 오늘은 복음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오랜 시간 출석하면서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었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개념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설명하고 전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전해야 될지, 어떻게 말을 꺼내야 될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막막한 경우가 많아요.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전도하러 나가면 교회 홍보만 하고 돌아오는 경우도 부지기수죠. 이는 어찌 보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공통적으로 신앙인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가 막막한 것이죠. 복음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가? 나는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걸까? 이러한 고민의 지점에서 자유하는 것은 모든 것의 기본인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일 겁니다. 성경에서는 복음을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그리고 복음을 믿은 결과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1장 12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이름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다라고 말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 헬라어로는 이에수스 크리스토스, 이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를 알아야겠죠. 그 이름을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헬라어 이에수스, 히브리어 여호수아의 헬라어 음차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의 뜻, 예수님의 히브리식 이름인 여호수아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은 구원이시다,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 이름에서부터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을 이미 갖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뒤에 붙는 수식어인 이 크리스토스, 그리스도는 무슨 뜻일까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수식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다 라고 지금 이름에서부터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때 기름을 붓느냐, 이걸 알아야겠죠. 이스라엘에서의 기름 부음은 곧 하나님이 택하셔서 특별하게 세우신 사람에게 행해지던 의식이에요. 이스라엘에서 기름을 부어서 세움을 받는 직책은 세 가지 직책이 있습니다. 왕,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이죠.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선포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세상이 창조되기 훨씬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태초의 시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이시다 라고 분명하게 요한복음 1장 1절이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께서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고 선언을 하거든요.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이 땅에 내려오신 왕께서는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사역들이 나오고 있죠. 예수님의 삼중사역이라고 불리는 사역의 내용들입니다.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선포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사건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기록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공생애 사역의 기간 동안의 사역의 시간들을 한번 자르고 자르고 잘라가지고 한번 퍼센티지를 내보면 대부분의 시간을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으로 보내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메신저, 즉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중요한데요. 바로 제사장이셨습니다. 제사장은 무슨 역할을 하는 사람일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사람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용서를 받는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 중간 매개체가 바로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율법에서 정한 동물을 잡아 그 피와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려야 했습니다. 누군가의 죄를 대신해서 동물이 죽임을 당해야만 그 피로 그 제물을 바친 사람의 죄가 용서를 받는 것이죠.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동물을 죽여서 피를 내는 그 피의 제사를 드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번 예수님께서 왜 제사장이신지를 한번 설명해 보죠. 히브리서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왜 제사장이신지를 쭉 설명을 해놓고 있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직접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직접 십자가를 지셨죠. 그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는 극한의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왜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그분께서 직접 대제사장이 되셨고 직접 제물까지 되어주신 겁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흘리셨던 그 보혈의 공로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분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까지도 이기셨습니다. 로마서에 무엇이라고 나와 있죠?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은 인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린 인간은 필연적으로 죽은 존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살아나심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모두 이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와 싸워서 승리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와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왕이시며 선지자이시며 제사장이신 그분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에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이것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인간이 죄인이었고 이 죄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영원히 죽은 존재로 그냥 있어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 불쌍한 상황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려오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죄의 수렁, 사망의 수렁에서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좀 더 알기 쉽게 잘 정리를 해서 말하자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인간으로 내려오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를 억누르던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모든 것을 믿는 자는 모든 죄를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모든 활동은 바로 복음이 무엇인지를 쉽게 풀어낸 활동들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할 것인가에 대한 나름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활동입니다. 먼저 유치부부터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치부 활동은 복음책 만들기예요. 복음책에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각 그림의 옆에는 간단히 그림을 설명하는 짧은 글들이 적혀져 있어요. 이 복음책의 구성은 창조, 타락, 구속, 부활의 순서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천지창조부터 아코디언 접기를 하면서 서로 순서대로 이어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지창조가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타락이 붙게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충분히 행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욕심을 끝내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탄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인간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죄인이 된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코디언 접기를 한번 해주고 또 접고 이렇게 계속 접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풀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어 영원한 죽음에 처하게 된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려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신 게 아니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의 주인은 누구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복음책의 내지를 아코디언 접기를 해서 완성을 해줍니다. 이게 바로 복음책의 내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지가 완성되었으니 표지를 만들어야겠죠. 자, 표지는 이겁니다. 반으로 표지를 접고 펼친 다음에 이 오른쪽 부분에 왼쪽 부분에 천지창조 옆에 있는 풀칠면에 풀칠을 해서 부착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부착을 하면 됩니다. 풀칠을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복음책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열고 아코디언을 쭉 펼쳐서 천지창조부터 하나씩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복음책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아이들이 아직 글씨를 잘 읽을 수가 없는 나이들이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이 복음책의 내용을 그림을 설명하시면서 복음책의 내용을 선창을 해주시고 친구들이 따라서 읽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각 그림을 설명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 활동의 마지막에는 이 복음책의 내용을 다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친구들을 격려하시는 것으로 활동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년부 활동은 셋 활동이 중요한 활동입니다. 셋 활동에서는 교수 자료를 꼭 출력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없으면은 활동하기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유년부와 초등부에서는 복음을 3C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창조, 타락, 십자가 이 세 개 범주로 나누어서 복음을 설명하고 있어요. 교수 자료를 보면 3C가 이렇게 차례대로 열거가 되어 있고요. 옆에 빈칸이 있죠. 이 빈칸에 각각 창조에는 창조와 관련된 단어들을 쭉 적어 내려가는 거고요. 타락은 타락과 관련된 단어들을 아는 대로 적는 겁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들을 쭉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창조는 하나님이 하셨죠. 이런 것들을 좀 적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천지창조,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을 창조하셨고 인간과 완벽한 세계 가운데서 행복을 추구하게 하셨고 7일째 쉼을 주셨고 또한 하나님과의 자유로운 교제가 가능했고 남녀 간의 사랑, 그리고 사람과 자연 간의 사랑, 사람과 하나님과의 사랑, 사랑으로 엮여져 있는 아주 행복한 완벽한 곳이었다. 처음에 창조된 세상은 그런 곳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타락. 자, 저는 타락에 이제 슬픔을 적었어요. 그리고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인간은 죽은 존재가 되었다. 선악과가 빠질 수가 없죠. 뱀의 유혹이 있었습니다. 이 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선악과를 먹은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진 결과는 영원한 죽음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영원한 죽음 가운데 있는 사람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자, 죄악 중에서 영원히 죽은 존재가 되어버린 인간을 그대로 내버려 두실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내려보내주셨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합니다. 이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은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을 통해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자, 이렇게 단어들을 쭉 적었습니다. 이제 기록한 단어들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설명하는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자, 예. 저는 좀 이렇게 길게 썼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길게 쓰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어찌됐든 각 호당 3개 단어 이상을 좀 조합을 해가지고 문장을 짧게 만들어 보는 것을 연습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해서 각자가 생각하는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하는 거예요. 이 활동의 목적은 뭐냐면 복음을 어찌됐든 자신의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제가 적은 것처럼 이렇게 장황하게 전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이해한 복음을 짧게 축약을 해서 전할 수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과 재미있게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찌됐든 자신의 말로 복음을 표현해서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초등부 활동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초등부 활동, 고 활동은 나만의 3C 전도지 만들기입니다. 전도 편지를 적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3C의 각 부분, 즉 창조, 타락, 구속에 해당하는 문구를 자신이 직접 편지 형식으로 적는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말로 적은 전도 편지를 주중에 자신이 전도하고 싶은 친구에게 직접 전해주면서 복음을 전하는 연습을 하도록 격려하는 것이죠. 한번 적어볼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으로 창조하셨어. 특별히 사랑으로 교제할 수 있는 인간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복을 주셨어. 하지만 인간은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죄를 지었어. 그래서 사람과 하나님 사이가 멀어졌고 사람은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에 가야 하는 존재가 되고 말았어. 하나님은 영원한 죽음에 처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 이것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어. 예수님을 믿고 나와 같이 천국 가자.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런 다음에 전해주는 거예요. 자신이 직접 적은 편지지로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전도를 직접 하게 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약간은 거부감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친구 관계를 잃거나 혹은 소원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친구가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것보다는 잠시 친구 관계가 소원해지고 멀어진다고 하더라도 복음을 듣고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만 있다면 복음을 듣게 하는 것이 그 친구를 진짜로 위하는 길임을 잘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RED 2과 복음은 무엇이며 복음을 믿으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활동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친구들에게 복음의 정수가 무엇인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설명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